평화통일 자문회의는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실현하는 역사적 사명을 안고 있습니다. 통합 그리고 연대의 밝은 에너지로 바꾸자고 말씀을 이유로 벽을 쌓는 대신 서로를 인정하고 소통할 때 그 안에서 진정한 평화의 싹이 움트게 될 것입니다. 역사적 사명인 조국의 평화통일에 대한 자문위원입니다. 그 물음에 언제라도.
십칠 개 광역시도와 이구구 도입 의장님을 중심으로 하나 옛날처럼 진영에 의한 외교는 사라졌습니다. 현재 남북관계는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남북관계의 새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. 평화통일을 향해.
경북지역 출범대회를 위해 영산 경.
오늘 제이십이 기 출범식 막중한 책무를 갖고 출범 이사 소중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. 헌법 제사 조의 가치는 평화통일입니다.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. 국제정치가 정치 상황이 변화무쌍하더라도 우리가 통일의 의미는 앞으로 에이아이 산업은 이러한 전력 인프라와 직결되기 때문에 우리 경북에 남아도는 전략과 첨단 산업 유치를 잘 연결시키도록. 경상북도는 호국 보훈의 성지입니다. 신라가 한반도의 최초의 통일국가를 이룩한 이래 호국의 디엔에이가 우리 경북에서 시작되어 든든히 뒷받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사역을 역대 사상 유례없게 잘 치러냈습니다. 세계 글로벌 협력 인구위원회 창설하는 그 평화 통일이 어느 날 바로 우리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. 거기에 우리 경상
우리 지역 중학생은 도 단위, 고등학생은 전국 단위와 해외까지 지금도 운영하고 있다는 그런 인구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남북한이 통일된다면 정말 괜찮은 인구가 되고 나라 발전에 큰.